안녕하세요. 찐맘 소소한행복다육입니다. 저 베란다 가을 물듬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오팔리나, 블루엘프, 살구민금 여름 동안 웃자라지 않았더라고요. 백봉하고 샴페인 합식한 거, 황홀한 연꽃 물들었죠. <laughs> 황홀한 연꽃 물들었고요. 바로 여기는 너우는 다 철화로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제 것도 지금 철화로 분지로 하고 있네요. 라일락 러블리노즈가 좀 못 자랐어요. 근데 10포트 사서 했었는데 10포트 그대로 다 살아있네요. 라울 초록초록하네요. 이거는 타이니버거, 예, 군자, 여기는 남봉옥금, 오래된 우리 애들들이 선물한 남봉옥금입니다. 이거는 티피철화도 조금 정말 초록이가 물이 들었어요. 여기는 마리아철화네요. 키스 오브 파이어. 이거는 레인드랍, 호빗땅인 조금, 정말 조금 물들었네요. 아주 조금 물들었어요. 여기 밑에는 수, 또 경화금, 또 자보, 이 자보, 이거는 자보금 등 있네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미인, 이게 백미인이네요. 백미인. 이거는 도테랑, 이거는 녹기란, 바나나민, 아이고, 이거는 바나나민. 볼게요. 이거는 조이, 당인, 은파금, 이거는 운, 은파금, 얘는 은파금, 운, 이거는 청페페, 청페페, 홍페페, 그리고 유적꽃, 여기는 1월금, 백토이, 꽃염자금, 그 옆에는 염자, 꽃염자금 옆에 염자. 와, 이 사이파 좀 보세요. 저희 주어가지고 꽃을 활짝 피었네요. 사이파가 제 친구가 사준 사이파 한 포트가 또 있긴 있는데, 이 포트는 지금 제가 이번에 구입했던 사이파입니다. 꽃이 너무 예쁘죠? 꽃 예쁘고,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 방울복랑 제가 조여해가지고 두 포트 방울복랑이 여기 있네요. 또 여기는 신동 보셨죠? 신동이 여기 한 포트가 있는데 신동이 계속 꽃을 펴댑니다. 신동, 이거는 얘는 뭐냐 하면 오렌지 몰로가 안에가 있으니까 그게 물듬이 없네요. 여기는 동미인, 이 두 포트는 누브라와 다크 누브라 두 개, 누브라, 다크 누브라. 저희 집에 베란다 걸이대를 못하게 되어 있어서 창틀에 걸이대를 이렇게 만들어 두었답니다. 한번 이쪽으로 가볼게요. 창틀에 이렇게 걸이대를 제가 놔놓고 만들어서 이렇게 조금이나마 애들 햇빛을 보여주고자 창틀에 걸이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활용하고 있답니다. 안녕하세요. 찐맘 소소한행복다육입니다. 저 베란다 가을 물듬 한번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이게 오팔리나, 블루엘프, 살구민금 여름 동안 웃자라지 않았더라고요. 백봉하고 샴페인 합식한 거, 황홀한 연꽃 물들었죠. <laughs> 황홀한 연꽃 물들었고요. 바로 여기는 너후는 다 철화로 변한다고 하더라고요. 제 것도 지금 철화로 분지로 하고 있네요. 라일락 러블리노즈가 좀 못 자랐어요. 근데 10포트 사서 했었는데 10포트 그대로 다 살아있네요. 라울 초록초록하네요. 얘는 타이니버거, 예, 군자, 여기는 남봉옥금, 오래된 우리 애들들이 선물한 남봉옥금입니다. 여기는 티피철화도 조금 정말 초록이가 물이 들었어요. 여기는 마리아철화네요. 키스 오브 파이어. 이거는 레인드랍, 호빗땅인 조금, 정말 조금 물들었네요. 아주 조금 물들었어요. 여기 밑에는 수, 또 경화금, 또 자보, 이 자보, 여기는 자보금 등 있네요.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백미인, 이거 백미인이네요. 백미인. 이거는 도테랑, 이거는 녹계란, 바나나민, 아이고, 이거는 바나나민. 한번 볼게요. 이거는 조이, 당인, 은파금, 이거는 은파금, 얘는 은파금, 이거는 청페페, 청페페, 홍페페, 그리고 유적꽃, 여기는 1월금, 백토이, 꽃염자금, 그 옆에는 염자, 꽃염자금 옆에 염자. 와, 이 사해파 좀 보세요. 저희 주어가지고 꽃을 활짝 피었네요. 사해파가 제 친구가 사준 사해파 한 포트가 또 있긴 있는데, 이 포트는 지금 제가 이번에 구입했던 사해파입니다. 꽃이 너무 예쁘죠? 꽃 예쁘고, 이거는 아보카도 크림, 방울복랑 제가 조여해가지고 두 포트 방울복랑이 여기 있네요. 또 여기는 신동 보셨죠? 신동이 여기 한 포트가 있는데 신동이 계속 꽃을 펴댑니다. 신동, 이거는 얘는 뭐냐 하면 오렌지 몰로가 안에가 있으니까 그게 물듦이 없네요. 그리고 여기는 동미인, 이 두 포트는 누브라와 다크 누브라 두 개, 누브라, 다크 누브라. 저희 집에 베란다 걸이대를 못하게 되어 있어서 창틀에 걸이대를 이렇게 만들어 두었답니다. 한번 이쪽으로 가볼게요. 창틀에 이렇게 걸이대를 제가 놔놓고 만들어서 이렇게 조금이나마 애들 햇빛을 보여주고자 창틀에 걸이대를 만들어서 이렇게 활용하고 있답니다. 또